여기는 대구시 체육회에서 운영 중인 성서운동장 성서국민체육센터입니다.
제가 지도하는 데서 딱히 어, 부족함도 없는 시설이라서 회원들도 하시는데 어, 딱히 무리가 없이 잘 이용해 주시고, 그런 이용해 주시면서 이래 실력이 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 많이 만족감을 느끼고 기분이 많이 좋네요. <laughs> 예.
예, 선생님들 친절하게 부족하면 부족한 걸 더 보충시켜주고 잘하는 거는 잘하는 대로 강화시켜주고, 그래가 저희들은 손자, 손녀, 할머니, 엄마까지 다 삼 대가 다니고 있어요.
이 댄스의 최고 장점은 다이어트입니다. 예, 한 시간 운동함으로써 최고 사백에서 오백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고요. 그리고 즐겁게 가요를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일 등입니다. 예.
도 많이 단단해지고 살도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선생님이 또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예, 그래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에 맞춰서 운동 프로그램을 지도해드리고 있고요. 주말과 공휴일 같은 경우는 어, 수영 회원도 헬스장을 이용할 수 있게끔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개인에 맞춰서 운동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성서운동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축구장입니다. 평일은 풋살장 내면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주말에는 축구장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클럽들이 와서 자주 이용하는 곳입니다. 저희 시설은 시민 건강 증진에 앞장서기 위하여 전문 강사를 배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서국민체육센터 많이 이용해 주세요. 화이팅!
다이어트가 유산소의 대방입니다.